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나경남 기자입니다. 오늘은 혼다의 CT125 화제의 바이크죠. 저도 갖고 싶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바이크를 오늘 타봤습니다. 이제 곧 출시가 될 거고, 먼저 예약을 하신 분들께는, 예약에 성공하신 행운아들 분들께는 2월 중에 전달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은 저희 2년 전에 크로스 커브, 그 다음에 우리가 타고 있는 2018년식 커브, SUPERCUB C110이죠. 110하고 C125, 그 다음 병행 상태의 CT125도 같이 타봤었습니다.
네, 이때는 2021년 3월 23일입니다. 위치는 이포보 근처였고요. 혼다의 크로스커브 110하고 CT125를 함께 시승을 했을 때인데요. 정식 수입이 아닐 때 병행 수입 제품들을 가지고 미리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사실 이때 저는 슈퍼커브 110 충전 상태를 타고 있었고요. 그래도 똑같이 오프로드 잘 갔었습니다. 그때 우리 모토이슈와 함께 총 4대 모델들을 한꺼번에 비교를 했었네요. 이 이후에 사람들이 많이 기대하던 CT125가 국내 정식 출시되었죠. 그리고 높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때도 그때 느꼈던 거, 그냥 커브 타면 되겠네. 우리 지금 손에 닿고 있는 거, 가장 간단하고 가장 가격도 낮고 타기 좋은 차량으로도 충분히 얼마든지 즐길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이었고요. 개인적으로는 그 당시에 이 CT125의 가치는 디자인, 보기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짐대가 굉장히 커서 뭔가를 실었을 때 훨씬 더 여유 있겠다라는 정도였어요. 그랬는데 막상 타고 오늘 눈길을, 의도치 않게 눈길을 좀 달려보고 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주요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부분들을 설명드릴게요. 일단 CT125는 여기다 보시다시피 치마 카울이 없는 게 커브예요. 일반적인 커브에 있는 치마 카울이 없죠. 그래서 저는 탔을 때 바로 다리가 엄청 시려웠습니다. 이게 남자들 건강에 좋은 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보시기에도 오프로드에 맞게끔 만들어 놓은 부분들이 보일 거예요. 일단은 이 up 스타일의 머플러, 보통 scrambler 스타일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up 스타일로 올려놓은 거. 왜냐, 그 전에 있었던 이 밑으로 있으면 차체가 그 오프로드에서 노면이 일정치 않고 고르지 않은 부분에서 머플러 하부가 노면에서 튀는 뭐 돌이라던가 지면 단차에 닿아서 상처가 생기는 것들을 방지할 수도 있고, 또 물에 들어갔을 때에도 배기구가 막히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대부분은 감고 있는 상태라면 어지간하면 문제 없을 테지만 어쨌든 그 CT125는 설정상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특별한 점, 다른 점은 이 핸들바 있죠. 핸들바 뭉치가 없습니다. 이쪽에 계기반을 덮고 있거나 그 패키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없고 완전히 개방되어 있는 오픈형 핸들바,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엔 우리가 탔을 때 오프로드 모터사이클에서 탔을 때에 그런 감각을 내게 해줘요. 팔꿈치 바깥으로 딱 빼고 잡고 이렇게 그 앞뒤로도 이렇게 뺐을 때도 닿지가 않죠. 이런 부분들을 크래쉬 바를 여기다 뭔가 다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핸들바를 중간에 뭔가 댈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크래쉬 바를 대놓으면 좋겠죠. 그 정도의 차이가 있겠고, 헤드라이트는 저는 마음에 들기도 하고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기도 해요. 헤드라이트 유닛이 너무 큰 느낌이거든요. 근데 물론 광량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고요. 그러나 그리고 이제 펜더 이런 부분 다 스틸입니다. 그 전에 슈퍼커브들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요 간격이 또 좁았죠. 그래서 저는 스노우 타이어를 제 커브에다 장착을 해놨는데, 스노우 타이어처럼 폭도 넓고 두께도 높은 쪽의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꾹 잡았을 때 펜더에 닿는 경우들이 생겼었어요. 간섭이 좀 생기기도 했는데 지금 오프로드를 타고 눈길을 달리면서도 그런 것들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타이어는 오프로드 타이어 그 블럭 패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네. 조금 뒤에.
아, 요거 펜더 익스텐션.
네.
펜더 익스텐션이 결국에 또 오염되는 걸 방지해주죠. 지금 보시면 요런 데 막 더러워져 있지만 이 엔진 쪽이랑 이런 쪽 깔끔해요. 비교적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이 밑에 엔진 하부에 가드가 덧대져 있는 것도 보시면 되게 믿음직스럽게 잘 예쁘게 잘 빼놨죠. 근데 제가 놀랬던 건 제가 여기 달려오면서도 그랬고 세워놓고선 이런저런 부분들을 촬영을 하면서 보니까 깔끔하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신기했어요. 왜냐면 보통은 이제 프론트 휠에서 뱉어낸 흙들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오염을 시킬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오염도가 높지 않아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근데 다 이런 세부 사항들, 그래서 또 추가적으로 개인적으로 이거 윙커 굉장히 연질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 사각형의 윙커가 나중에는 뭔가 커스텀 아이템으로 사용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추가적으로 또 킥스타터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텝에 고무가 덧대져 있어서 진동 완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실제로 엔진을 좀 굉장히 좀 하드하게 많이 돌렸을 때에도 진동이 이 하부로는 많이 느껴지는데 발로는 잘 안 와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는 설정으로 만들어 놨어요. 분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 분리를 하시면 별도로 오프로드 형태의 그 스텝을 교환하지 않고도 오프로드를 달리시는데 문제가 없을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tandem 스텝은 생각보다 되게 길어요. 여기 되게 길죠? 이 부분이 굉장히 긴데 그건 어디까지나 이 머플러 형상 때문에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실제로 지금 이 짐대 위에서 앉으시면 골반이 그냥 엄청 벌어지실 거라서 사실 tandem을 추천드리는 바는 아닌데 뭔가 끈을 묶을 때에도 쓸 수 있을 것이고 평소에는 이거 잘 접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짐대, 이 캐리어가 진짜 한 수가 정말 최고의 수라고 생각해요. 큰 가방들, 뭐 이를테면 더플백 같은 것들을 가지고선 타셨을 때 묶으면 정말 넓고요. 사실 머플러 때문에 열에 대해서 간섭이 있거나 이런 것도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지만 이 정도로 여유 있게 잡아준다고 하면 처지는 부분이 최소화될 수 있기 때문에 열에 의해서 가방이 손상되거나 하는 부분들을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재밌는 게 있는데 이쪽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이쪽으로 보시죠. 아, 이 재밌는 부분이 연료 주입구는 시트 밑에 있고요. 이쪽에 있는 키를 넣어서 이쪽에 있어요. 잠금장치 없고, 저희가 아까 기름을 넣었을 때는 한 7,000원 정도 고급유로 넣었을 때 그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거의 연료가 없는 상태에서. 여기에 보시면 육각 렌치가 하나 있어요. 이게 이렇게 빠집니다. 이거 위로 들어 올려서, 제가 손톱이 없어서 이렇게 빠지는데, 요게 왜 필요하냐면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쪽에서 이렇게 싹 보시면 여기 툴박스라고 써 있습니다. 혼다 툴박스. 요게 여는 방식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육각으로 열어야 돼, 불편해. 막 돌려갖고선 여는 게 아니고 요렇게만 돌리면, 이거 이렇게 돌리면 열립니다. 툴박스 안에는 생각보다 뭐가 없어요. 그냥 보통 이제 헬멧들 걸어놓는 용도에 주로 사용하는 거. 이걸 어떻게 쓰냐, 요런 식으로 쓰시는 거죠. 그죠? 이씨. 네. 요렇게 해서 헬멧 걸어서 놔두는 용도, 요 정도. 그래서 툴박스는 평소에는 누가 열어볼 일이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열 수도 없겠죠. 육각을 항상 갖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면. 그래서 기본적인 공구들을 가지고 다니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단순해요. 이렇게 one ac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열린 상태고, 네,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 여러 번 돌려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육각으로 두 개 풀으면 빠지는 타입인데, 이것이 좀 확장된 옵션들이 어딘가 있을 것 같아요. 알리익스프레스라든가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혹은 이걸 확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게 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게 보통 오프로드 바이크, 오프로드 모터사이클이 아니고 자동차들이 많이 하는 일종의 스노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에어필터로 들어가는 공기 흡입구를 이렇게 올려놓은 거죠. 그러니까 물이 여기까지 잠겨도 된다 같은 느낌인데, 그런 데서는 <laughs> 물 건너지 마시고요. <laughs> 위험하니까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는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CT125 가격이 489만 원이라고요?
네.
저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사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바꿀까, 지금 슈퍼커브, 오리지널 슈퍼커브를 갖고 있는 입장에서 이만한 게 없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생각이 난다, 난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나는 지금까지의 모터사이클 라이프를 조금 더 확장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이미 좀 늦으셨겠지만 <laughs> 당장 예약하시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내구성이라던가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 아시죠? 부품값도 굉장히 저렴한 편인 거 아시죠? 물론 얘는 아마도 조금 더 나가겠지만 그만큼의 가치는 충분히 부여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뢰성에서도 그렇지만 타고 즐길 수 있는 영역 자체가 굉장히 넓어질 거예요. 보통은 우리가 on-road 바이크를 타고선 이런 데를 와볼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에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노우 타이어 장착을 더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나경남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